네, 안녕하세요. 빨간집입니다. 10월 3주차 공모주, 실권주 주요 일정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헝다가 4일에 거래 중지되고 8일날 연휴가 끝났죠. 중국의 그 추석 전후로 해가지고 우리나라처럼 연휴가 굉장히 깁니다. 네, 제 중국 거래처들도 한 10일 정도 쉰다고 연락이 왔었고요. 관련 이슈로 인해 가지고 중국 부동산 부분 전체가 리스크가 좀 커지고 있다. 네, 아직 살아있는 이슈이기 때문에 주의해야겠죠. 부채 한도는 뭐 가끔 매년 이맘때쯤에 나오는 이슈죠. 사실 뭐 작년에는 이런 얘기가 있었나요? 나오는데 처음에 이런 얘기가 나왔을 때 꽤 오래전에 그때는 굉장히 무슨 난리가 날 것처럼 떠들다가 네, 다시 또 매년 부채 한도 때문에 네, 영향을 좀 주고 있죠. 코스피 지수가 2956인데 3316에서 한 10% 이상 떨어지긴 했는데 사실 그렇게 많이 조정된 건 아니에요, 사실요. 그런데 나스닥이 15,374에서 14,579였고요. 네. 다우지수가 35,625였는데 34,746이죠. 우리나라 증시가 네, 오를 때는 덜 오르고 떨어질 때는 더 많이 떨어지고 네, 조금 항상 그러죠. 조금 급락세가 시장이 좀 진정되는 기미가 보이는 것 같고요. 네, 3주차 주요 일정입니다. 네, 월요일은 대체 휴일이고요. 화요일날 PHC 매수한 분들 있을 거예요. 네, 권리 공매 시작이니까 네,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. 차백신 연구소와 지아이텍이 화요일 수요일 청약을 받고요. 13일날 K카 상장이 있죠. 14일날 PH 상장이 있고 NH21호 15일 금요일날 상장입니다. 그 다음 주에도 뭐 권리 공매 있고 MTM 상장도 있고 권리 공매 뭐 AT세미콘 실권주 상장도 있죠. 그 다음 주에 일정이 좀 많아요. 네, 청약이 좀 많은데 상장도 있고요. 보면은 엔켐이 2차 관련 전지주래 가지고 좀 괜찮은 것처럼 보이지만 유통 물량도 많고 수익이 별로 없죠. 마이너스잉 해도 있었고 네, 조금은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아요. 뭐 원재료 값 상승으로 인해 가지고 이익이 안 났다고 뭐 그런 네, 그렇게 보이고요. 참고로 이파이는 부동산 권리조사 뭐 서비스 그런 업체인데 이익도 좀 많고 청약 규모도 좀 크고 이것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뭐 하루 간격으로 이렇게 IC, i패밀리 SC부터 GMB, 리파인, 엔캠까지 걸쳐 있기 때문에 조금 선택을 해야 되죠. 네. 3주차는 네, GI텍 중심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. 차백신 연구소. 네, 자꾸 차바이텍이라 그러네요. <laughs> 차백신 연구소 청약 관련해 가지고는 조금은 전략을 잘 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네, MTM이 좀 가격을 잘 버티고 있죠. 이상하게. 네. 네, 실권 제가 받았던 PHC는 13,320원인데, 네, 1205원까지 떨어졌다가, 네, 다시 올라오긴 했는데, 조금은, 네, 손실 날 <laughs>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어요. 네. AT세미콘은, 네, 실권 확정 금액보다는 위에 있긴 하지만, 네, 이것도 좀 불안하죠. 거리가 좀 가까워서.
네, 이거 외에는 뭐 크게 신경 쓸 뭐 일정이나 이슈는 없는 것 같고요. 공모주랑 실권주 관련해서는 저 같은 경우에 지난주에 이 정도 지수대에서 네, 코덱스 200을 조금 담았습니다. 전체 가진 자산에 뭐 많이 담지는 않았고요. 가진 자산에 공모주나 뭐 주식에 움직이는 돈을 생각하면 한 2%에서 한 3% 정도밖에 담지는 않았고요. 거의 없는 거나 다름없죠. 그냥 네, 좀 담았고요. 뭐 주식이나 이런 거 가진 돈도 전체 금액이 비중이 크진 않습니다. 사실 뭐 10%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그 중에 2, 3%가 네, 10% 중에 주식을 개별 주식 갖고 있는 10% 중에 20%에 30%죠. 네, 전체 금액이 2, 3%니까 네네 <laughs> 뭐 그 정도만 담고 있어가지고 일단은 조금 샀고요. 만약에 추가로 뭐 이렇게 올라간다 그러면은 뭐 추가로 살 그럴 계획은 없고, 만약에 추가로 더 하락한다 그러면 이제 끊어서 사야겠죠. 네, 뭐 2700, 2600까지 온다 그러면은 뭐 주식을 보유한 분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지만 공모주 위주로 투자하는 분들은 네, 현금 비중이 높겠죠. 하여간 추가로 더 매수하게 되면은 그때그때 영상을 통해서 네, 알려드리겠습니다. 비중 어느 정도 늘렸는지. 어차피 코덱스 200은 코스피 200 지수랑 네, 코스피 200 그 우량 종목으로 네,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종합 주가 지수와 거의 비슷하게 가기 때문에 어차피 장기로 가져가게 되면은 뭐 크게 손실은 없고 항상 이익을 주기 때문에 네, 좀 안전한 자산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. 네, 하여간 10월은 네, 잘 견뎌내시고요. 월말에 뭐 시몬느라든지 카카오페이는 잘 모르겠고, 네, SM 상선 다음 달에 있는 네, 대형 종목들이 몇 가지 있으니까 네, 그때 수익을 실현하고 네, 재미로 네, 즐긴다는 느낌으로 네, <laughs> 편하게 네, 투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